안녕하세요, 도비타로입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신가요? 이번에는 그냥 행복에 대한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들 행복하시라고 이번에 타로 카드에게 물어볼게요. 오늘의 주제는 이 주 동안 경험할 행복한 순간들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모아서 타로 카드를 선택할게요. 카드 선택은 다 되었고요. 네 개의 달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하얀 달, 파랑 달, 검정 달, 초록달입니다. 어, 선택하시면 랜덤으로 배치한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그럼 선택하실 동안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다 고르셨나요? 첫 번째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이요. 선택하신 번호의 타로를 바로 확인하시려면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체크해주세요. 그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초록달을 선택하신 여러분, 카드를 순서대로 확인하면서 이 주 동안 행복할 순간들 확인 바로 해볼게요. 어, 첫 번째 순간이에요. 어, 십삼 번 데스 카드 나왔네요. 이 죽음의, 죽음을 의미하는 데스 카드는 초록달님들에게 어, 무엇인가 새롭게 시작하는 순간을 선사할 것 같아요. 어, 무엇인가 새로 시작되고 어, 무엇인가 끝나게 되면서 초록달 여러분들에게는 그 순간이 행복한 순간이라고 해요. 어, 지금까지 고민해 왔던 일들이라든가 아니면, 음, 초록달님들이 어, 하고 싶었던 것, 그런 것들이 새롭게 시작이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무엇인가 끝나고 시작한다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초록달님들에게는 행복의 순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행복의 순간이에요. 음, 삼 번 검카드가 나왔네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비가 오고 구름이 깨어있는 이 그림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 칼은 심장에 꽂혀 있고 이 칼들은 깊이도 찔려 있어요. 근데 이 고통의 순간이 끝나는 순간이 온다라고 합니다. 그 순간이 여러분들 초록달님들에게는 행복이 될 거예요. 어, 지금까지 내 마음을 상처 주던 일들이 끝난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것이 끝나고 새로운 어떠한 새로운 시작이 오지 않을까요? 초록달님들 두 번째 행복의 순간은 어, 나를 괴롭히던, 내 마음을 괴롭히던 것들이 끝난다. 음, 두 번째 행복한 순간입니다. 초록달님들의 마지막 행복한 순간 확인해 볼게요. 어, 칠 번 완즈 카드가 나왔어요. 초록달님들 어, 어떠한 상황에 대한 정리라든가 음, 막혀있던 것들, 고민하고 있던 것들이 이제 어, 차근차근 정리가 된다라고 해요. 어, 초록달님들의 마지막 행복의 순간은 지금까지 조금 답답했던 일들, 상황들, 여러분들이 행동해야, 움직여야 하는 일들, 그런 것들이 정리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정리를 할 수 있고요. 어, 마지막 행복의 순간이었습니다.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초록달 여러분들의 행복한 순간들은 첫 번째, 새로운 시작 혹은 무엇에 대한 종말, 어, 그리고 결말이 되었고, 두 번째 행복의 순간은 어, 나를 괴롭히던 일들이 이제 끝난다. 내 마음에 상처를 더 이상 줄 것이 없다. 상처가 끝나고 이제 해가 뜰 것이다 라는 두 번째 순간, 그리고 마지막 순간, 어, 나를 막고 있던 것들, 힘들게 했던 것들을 정리하고 잘 이겨내고 이제 다음 스텝으로 나아간다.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어떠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럼 이제 조언 카드를 통해서 어, 어떤 이 행복한 순간들을 더 의미 있게 만들 단어를 한번 볼게요. 어, 초록달 여러분들의 행운의 조언은 음, 크고 행복한 변화입니다. 초록달 여러분들 이 변화 카드, 조언 카드 보시고 어, 지금부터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는 이 카드들이 전부 다 이어진 것 같고요. 의미가 어, 약간 한 가지의 방향으로 흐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어, 행복한 커다란 변화 꼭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랄게요. 그러면 초록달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들어보고요. 어, 저는, 저는 여러분들의 미래에 행운이 가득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흰달을 선택하신 여러분, 카드를 순서대로 확인하면서 어, 하얀달 여러분들의 행복할 순간 확인해 볼게요. 음, 먼저 첫 번째 행복한 순간이에요. 음, 오 번 컵카드가 나왔습니다. 흰달 여러분들의 첫 번째 행복한 순간은 오 번 컵카드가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어, 무엇인가, 음, 상황이 종료가 되고 이 엎어져 있는 컵들처럼 마음에 뭔가 허전함과 실망감을 안게 된다고 해요. 하지만 이 카, 카드가 알려주는 행복의 순간은 이 남아있는 컵들이겠죠. 이 오 번 카드는 내가 지금 좌절하고 어떤 일에 대해서 마음에 대해서 실망하게 되더라도 반드시 희망이 아직 남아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해요. 그래서 첫 번째 행복한 순간은, 아, 내가 이렇게 힘듦에도 불구하고, 어, 나에게는 아직 희망이 남아있다. 나에게는 아직 값어치 있는 마음이 남아있다. 가능성이 남아있다입니다. 흰달 여러분들 첫 번째 행복의 순간이었고요. 다음 두 번째 행복의 순간 확인해 볼게요. 삼 번 어, 펜타클 카드 나왔어요. 흰달 여러분들의 두 번째 행복한 순간은, 어, 삼 번 펜타클이라고 해요. 음, 이 삼이라는 숫자는 완성되었지만 아직 더 견고해질 수 있고 더욱 완, 완벽해질 수 있는 그런 숫자를 의미를 해요. 음, 이 흰달 여러분들은, 음, 어떠한 경험을 하시고 누군가와 이렇게 무언가를 만들어가면서 그것이 차츰차츰 진행, 진행되고 더 완벽해지는 것, 그것이 두 번째 행복한 순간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지금 하고 계시는 수-, 일들이라든가 상황들이 더욱더 진행되지 않을까, 긍정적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두 번째 행복한 순간으로 확인해 보고요. 그럼 마지막 행복한 순간을 확인해 볼게요. 음, Ace of Pentacle이 나왔어요. 이 동전의 첫 번째 카드인 Ace of Pentacle은 흰달 여러분들에게, 어, 어떠한 보수와 성공을 약속드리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의 손이 지금 가치를 잡고 있죠. 여러분들이 원하던 것을 얻게 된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행복한 순간들은 드디어 어떤 것에 대한 상황에 대한 대가를 받거나 여러분들이 생각하던 보상을 받게 된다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흰달 여러분들의 카드를 살펴보니까, 어, 물질에 대한 것, 마음에 대한 것, 상황에 대한 것이 다 나온 것 같아요. 어떠한 이 주 동안 어떠한 일들이 진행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실망 그리고 희망도 갖게 되면서, 어, 조금 더 성장하는 이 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기대해 보셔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분명한 대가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럼 이제 마지막 행운의 조언 카드 한 장 뽑아볼게요.
흰달 여러분들 행운의 조언 카드예요. 뭐라고 나올까요? Let go라고 나왔어요. 어, 흰달 여러분들 약간 집착하시거나 지금 놓아주지 못하고 계시는 일이 있으신가요? 이 Let go라는 이 천사의 조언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놓아주고 풀어주어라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어, 무엇인가에 매여 계시다면 혹은 너무 집착을 하고 계신다면 내 마음을 무겁게 한다면 그것을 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앞으로 이 주 동안은 조금 훌훌 털어버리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흰달, 흰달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들어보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흰달 여러분들의 미래에 더욱 행복한 행운이 가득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랑달 선택하신 여러분, 카드를 순서대로 확인하면서 파랑달님들의 이 주 동안 행복한 순간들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첫 번째 순간입니다. 파랑달님들의 첫 번째 행복한 순간은 구 번 펜타클 나왔어요. 이 구 번의 동전 카드는 음, 굉장히 여유로운 한 순간을 의미하는 것처럼 보이죠. 카드만 봐도. 어, 하지만 그것이 조금 외로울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여유롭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겠죠. 어, 그것, 그 외로움을 채울 방법은 분명히 있다는 것도 이야기하고 있고요. 파랑달 여러분들의 첫 번째 행복한 순간은 어, 나 풍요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은 좋아하는 것들을 보낸다, 그런 어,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음, 여럿이서 노시고 그런 막 활발한 활동보다는 조금 힐링하는 시간을 갖게 되겠다라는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파랑달님들의 행복한 순간이었고요. 다음 두 번째 파랑달님들의 행복한 순간은 어, 이십 번 저지먼트 카드 나왔어요. 심판이라는 카드죠. 어, 파랑달님들은 어딘가에 혹은 누군가에게 부름을 받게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어, 과연 어떤 부름을 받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파랑달님들이 생각지도 못한 그런 소-, 초대나 부름, 어, 나를 찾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것이 되게 행복한 순간이라니까 기대해도 좋겠죠. 음, 그리고 부름과 함께 이렇게 사람들이 그것이 뭔가 여러분들이 개인만의 것이 아니라 뭔가 큰 것에서의 부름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어떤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두 번째 행복한 순간이었고요. 마지막 세 번째 행복한 순간 확인해 볼게요. 어, 파랑색, 파랑달 여러분들 Page of Cups 카드가 나왔어요. 음, 이 시종의 컵 카드는 어떠한 새로운 취미를 갖게 되거나 내 마음이 새롭게 끌리는 그런 것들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어, 어떤 것에 대한 새로운 관심이 될까요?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떠한 취미생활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아직은 미비할지라도 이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무언가 내 마음을 사로잡을 만, 사로잡을 만한 그런 것을 찾는다라고 해요. 세 번째 행복한 순간이었어요. 어, 파랑달 여러분들은 되게 바쁘시겠네요. 앞으로 이 주 동안 어떠한 마음의 끌림도 찾게 되고 여유도 찾게 되고 그리고 뭔가 새로운 프로젝트나 어떤 일에 투입될 만한 그런 큰 부름을 받게 된다니까요. 음, 기대를 해주셔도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파랑달 여러분들의 마지막 행운의 조언까지 들어볼게요. 자, 그럼 마지막 천사의 조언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어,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파란달 여러분들 혹시 어떠한 마음속에 계속 마음속에 한켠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걱정이 있으신가요? 음, 여러분들 개인에 따라서 모두 다르실 거예요. 그 걱정이 큰 걱정일 수도 있고요. 작은 걱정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걱정은 반드시 해결될 거라고 나와 있어요. 이렇게 걱정하지 말라는 카드가 나온 것처럼요. 꼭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큰 걱정이 더 큰 걱정을 불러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행복하도록 해요. 그럼 파랑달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들어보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미래에 더욱더 큰 행운이 함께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검정달을 선택하신 여러분, 카드를 순서대로 확인하면서 검정달 여러분들의 이 주간 행복한 순간들 확인해 볼게요. 먼저 첫 번째 행복할 순간입니다. 어, 칠 번 컵카드 나왔어요. 이 칠 번 컵카드는 여러분들, 검정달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조건과 가능성이 주어진다라는 걸 의미를 해요. 하지만 그 중에서 꼭 집중해서 한 가지를 선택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시면 이 모든 게 다 환상으로 사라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는, 어, 검정달님들의 행복한 순간을 확인하고 있죠. 무언가 좋은 것을 많이 보고, 음, 여러분들에게 많은 기회가 주어진다. 그런 행복한 순간이 첫 번째 행복한 순간으로 나왔어요. 굉장히 기대해도 좋겠죠. 이 중에 하나를 꼭 얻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제 두 번째 검정달 여러분들의 행복한 순간 확인해 볼게요. 음, 팔 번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이 팔 번 Wands 카드는, 음, 무언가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어, 여러분들의 일들이 슉슉슉, 어, 이렇게 완료되어 간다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어, 지금까지 막혀있던 일이 있었다면은 갑자기 막 이게 일들이 막 처리가 되기 시작을 할 거고, 음, 생각하고 있었던 것, 여러분들이 손에 잡고 있는 그런 행, 여러분들의 행동들이 어떠한 성과를 내기 시작할 거예요. 어, 그리고 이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팔 번 Wands 카드는 검정달 여러분들에게 작은, 음, 주의 혹은 경고를 하고 있기도 해요. 이 일들이 조금 순서나 시간이 맞게끔 돼야 되는데 지금 이 하나만 뒤에 있는 게 보이시죠? 주변을 조금은 살펴봐라. 그럼 그 행복의 순간이 더 큰 행복이 될 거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음, 검정달 여러분들의 두 번째 행복한 순간은 어, 막혔던 일들 혹은 진행하고 있던 일들, 여러분들이 손대고 있는 상황들, 그런 것들이 다, 어, 원활하고 빠르게 진행된다 입니다. 검정달 여러분들의 마지막, 어, 마지막 이 주간의 행복한 순간이에요. 십 번 검카드 나왔어요. 어, 이 십 번 검카드 나오니까 되게 걱정부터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요. 이 십 번 검카드는, 어, 여러분들의 고민이 끝나고 선택들이 끝나고 이제 좀 서-, 선택할 일이 없어진다. 이제 더 이상 선택할 여력도 없어진다. 이렇게 보셔도 좋아요. 그래서 이 십 번 카, 십 번 검카드가 검정달 여러분들에게 주는 마-, 어, 행복한 순간은 고민이 이제 끝나고 머리가 오히려 깨끗해진다. 상황들이 종료된다. 나를 괴롭히던 일들이 드디어 끝나실 걸 의미하고 있어요. 이 세 가지의 카드를 보니까 검정, 검정달 여러분들은 어떠한 되게 바쁘신 일상을 보내시거나 생각이 너무 많으신 분들 같아요. 그래서 생각이 끝나고요. 어, 일들은 진행이 되고, 어, 뭔가 선택을 되게 많은 옵션이 주어지는 그런 행복한 순간들이 온다고 하니까요. 어, 이 카드만 봐서는 힘들어, 힘들다, 힘들어 보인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저는 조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 같이 힘내요. 어, 검정달 여러분들 마지막 행운의 조언 카드 한 장 볼게요. 검정달 여러분들의 행운의 조언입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달려있어요. It's up to you 라는 카드가 나왔네요. 음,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시고 힘들게 뭔가 고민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어, 여러분들 하기 나름의 이것들은 모두 다 더 큰 행운이 될 수 있어요 라고 이 카드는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떠신가요? 조금 긍정적인 눈으로 상황들을 바라보는 건 어떨까요? 이 주간의 행운의 조언이었고요.
그럼 검정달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들어보고요. 음, 저는 여러분들의 미래에 더 큰 행운이 가득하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